지킬앤하이드라는 이렇게 큰 대작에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. 사실 아직은 이렇게 실감이 나질 않는데요. 잘해서 좋은 무대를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뿐입니다. 역시 지킬앤하이드다! 이런 생각이 들게요. 오디션 긴 시간 준비했거든요. 밖으로 나와 있는 모든 영상을 다 찾아본 것 같아요. 뭐 쇼케이스, 토크쇼, 하다못해 나무위키 주석까지. <laughs> 굉장히 인상 깊었던 장면이 조승우 선배님이랑 김선영 선배님께서 함께 하시는 장면이 있어요. 루시가 지킬의 손등에 뽀뽀를 하면은 조승우 선배님께서 나지막하게 안 돼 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, 그 내면 연기를 보고 지킬 그 자체구나 너무 인상 깊었고 많은 배움이 있었습니다. 생각만 해도 너무 떨리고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너무너무 든든하기도 해요. 그리고 책임감과 부담감이 막 몰려오고 있는데요. 그만큼 많은 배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지킬앤하이드 정말 오랜 시간 기다리셨을 텐데요. 마음의 가뭄에 단비 같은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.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새롭게 합류한 해나 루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